마태복음 오 장 일에서 십육 절. 배경, 팔복, 천국의 증인. 팔복 강화에서 예수님은 무리와 종교 지도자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시고 제자들에게 천국에서의 삶의 본질에 대한 가르침을 주신다. 그리고 뒤이어 제자들이 그들 주변 세상에 끼칠 영향을 예시하시기 위해 소금과 빛에 대한 날카로운 두 가지 비유를 드신다. 오 장 일 절 산. 이 설교의 전승에 따른 위치는 갈릴리 바다가 훤히 내다보이는 타브리가라는 가버나움 근처 마을 북서쪽의 산등성이다. 타브가의 언덕 아래에는 이 설교를 기념하는 작은 비잔틴 양식의 교회당 유적이 있지만 오늘엔, 오늘날에는 이십 세기에 세워진 한 교회가 그 자리를 표시하고 있다. 예수님이 가신 빈들과 올라가신 산도 아마 이 산등성일 것이다. 앉으시니 유대교의 선생들은 전형적으로 앉아서 가르쳤고 이는 예수님이 종종 취하신 자세이다. 이 절. 예수님은 앉아 계시면서 입을 열어 유대인의 관용어, 자신에게로 나아온 제자들을 가르쳐 이르셨다. 제자들, 헬라어 배우는 자들은 메시아인 예수님께서 헌신한 메시아인 예수님께 헌신한 자들이었다. 무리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역에 흥미를 느끼고 종종 놀라기도 했지만 대체로 중립적이고 소극적인 태도를 유지한 이들이었다. 삼에서 십이 절. 팔복은 모두 뭐뭐는 복이 있나니로 시작된다. 이 말씀은 팔복이라고 불리며 이는 라틴어 베아투스, 복된, 행복한에서 나온 말이다. 이 짧은 말씀들은 산상설교의 정수를 요약하고 있다. 삼 절 복이 있나니. 이는 일시적이거나 상황적인 행복의 감정이라는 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의 사역에 반응하는 이들에 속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잘 지내는 상태다. 심령이 가난한 자란 자신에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함을 인식하는 이들이다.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천국은 자신의 영적 파산 상태를 고백하는 이들의 것이다. 처음 일곱 가지 복과의 대조를, 대조에 대해서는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해설을 보라.
사 절 애통하는 자. 죄에서 비롯된 영적, 정서적 또는 재정적 손실은 애통함과 하나님의 용서와 치유에 대한 갈망으로 이어져야 한다. 오 절 온유한 자란 관대한 자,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입장을 관철하기 위해 남들에게 자신을 내세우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의 결과를 인도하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땅을 기업으로 받을 이들이다. 육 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하나님이 진정한 의의 궁극적 원천임을 인식하며 그래서 하나님의 의로운 성품이 이 땅에서 사람들의 삶 속에 분명히 드러나기를 갈망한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라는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함으로써 배부를 것이다. 칠 절 긍휼히 여기는 자가 타인에게 베푸는 자비와 용서는 자신에게도 베풀어질 것이다. 팔